우리나라는 아직도 사형제도가 법적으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사형 선고를 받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지난 10년간 사형이 집행된 적이 없기 때문에 사실상 사형 폐지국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사이코패스 같은 이런 연쇄 살인범들이 나오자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조금 더 뉘우치거나 죄책감을 느끼지 않으니까 저런 사람들은 사형시켜야 된다, 사형제도를 부활시켜야 된다라고 주장하기 시작하면서 사형제도가 논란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사형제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사형제도를 그대로 유지하면 우리 사회나 이 땅에 죄가 더 없어지겠다, 그런 생각을 하십니까? 그럼 어떤 나라는 사형 대신에 징역 100년, 징역 500년, 600년을 선고하고 또 감옥살이를 하는 그런 죄수들도 있습니다. 사형이 정말로 범죄 억제 효과가 있다면 그 사형제도가 시행되어 온 수천 년 동안 범죄가 줄었어야 되는데 더욱더 흉포화되고 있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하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사형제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아담이 범죄한 후에 사람들이 너무나 악하고 죄를 지어서 하나님이 그들을 도저히 그냥 두고 볼 수 없는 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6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모든 것이 악합니다. 그 생각 자체가 악입니다. 심지어 숨 쉬는 것도 악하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도무지 변화될 가능성도 선한 일을 할 가능성도 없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이 후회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결정하십니다. 6장 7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담이 죄를 범한 이후 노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줄곧 참아오셨습니다. 인간의 모든 행위가 오직 죄악뿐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계속 용서하셨습니다. 움직이기만 해도 죄를 짓고 생각조차 악한 사람을 계속 용서해 오신 것입니다. 그러나 더 이상 용서가 용서로서의 의미를 잃어버리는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어떤 변화의 가능성도 변화의 능력도 없는 사람들이 서로를 죽이고 죽고 또 속고 속이고 사는 이런 세상을 더 악하게 만들고 있는데 그것을 그대로 내버려 둔다는 것은 오히려 더 나쁘고 잔인한 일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것을 이 땅에서 쓸어버리고 새롭게 이 세상을 창조하기로 결정하십니다. 오히려 그것이 남은 사람들을 위해서도 다음 세대를 위해서도 선한 일이라고 판단을 하셨습니다. 그들을 그냥 내버려 두었다가는 그 다음 세대조차도 전혀 아무런 가능성이 없게 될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렇게 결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하셨습니다. 이 땅에 큰 홍수를 일으켜 세상을 다 쓸어버리십니다. 하지만 노아와 그의 가족들, 그리고 노아의 방주에 들어간 동물들은 남겨놓으십니다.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다음 세대를 이어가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 세계가 보존되고 계승되게 하십니다. 이제는 홍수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들에게 직접 언약을 맺으십니다. 그 언약의 내용이 이런 것입니다. 11절부터 나오는 말씀인데 11절에 보면 한번 우리 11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사람들이 너무 악해서 홍수로 땅을 쓸어버렸지만 하나님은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그런 식으로 땅을 심판하지 않기로 결심하십니다. 그리고 언약을 세우십니다.
그 내용이 12절 13절에 나오는데 한번 우리 12절 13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하나님이 사람과 자연에게 약속하시고 그 약속의 증거로 무지개를 지정하십니다. 그럼 그런데 여기부터 아주 중요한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14절 말씀에 보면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구름으로 땅을 덮는다라는 말은 구름을 일으켜서 땅을 덮는다라는 것은 다시 하나님이 홍수를 일으키려고 비를 내리게 하려고 구름을 일으킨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다시 악을 행하는 인간의 악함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또다시 심판하려고 구름을 일으켜서 땅을 덮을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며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둔다 했는데, 그러면 하나님이 구름을 일으키면 구름 속에 있는 무지개가 나타납니다. 그 무지개가 나타나면 오늘 15절 말씀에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온 땅을 물로 멸하려고 구름을 일으킬 때마다 구름 속에 있던 무지개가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무지개를 보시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약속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철회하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심판을 막는 안전장치로 무지개를 구름 속에 설치해 놓으신 것입니다. 사람을 살리려고 무지개라고 하는 장치를 구름 속에 설치해 놓은 것입니다. 여러분, 왜 구름 속에 설치했습니까? 비를 오게 하려면 구름을 동원해야 됩니다. 그런데 구름이 동원되면 무지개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16절에 보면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누가 보냐면 내가 본다 그랬습니다. 무지개는 하나님이 보려고 만든 것입니다. 사람이 보려고 무지개를 둔 것이 아닙니다.
무지개는 사람이 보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내가 보고, 무지개는 하나님이 보려고 만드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무지개를 볼 때마다 내가 다시는 물로 너희를 심판하지 않겠다라는 이 언약을 기억하려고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서 나타날 때마다 내가 그것을 보고 나 하나님이 살아 숨쉬는 모든 것들, 그 땅 위에 있는 살과 피를 지는 모든 것과 세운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겠다 작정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지개는 하나님이 보시고 하나님이 직접 맺으신 언약을 기억하려고 하는 장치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용서와 관용의 상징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대로 하면 하나님은 수십 번도 더 이 세상을 멸해야 마땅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대로 우리를 심판하기로 하면 우리는 이 세상에 태어날 수도 없었고 이 세상에 존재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참아주시고 용서하시고 용납하시고 구원하려고 무지개라는 상징을 세우셔서 하나님이 진노를 발하실 때마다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화를 풀도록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신 것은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 참아주신다는 하나님의 마음의 표현입니다. 여러분, 더 과장되게 말하면 우리가 하늘의 무지개를 볼 때마다 아, 아름답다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이 나 때문에 화가 나셨구나. 그런데 저 무지개 때문에 하나님이 또 참으시는구나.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히브리어로 이 무지개라는 말은 활이라는 말과 같은 단어를 씁니다. 이 캐셸이라는 말은 활 또는 무지개 둘 다 번역이 가능한 말입니다. 근데 둘 중에 더 자주 사용되는 예는 활입니다. 여러분, 무지개 레인보우 할 때 그 끝에 bow도 활입니다. 활. 여러분, 무지개라는 말 속에는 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늘에 걸린 활이 무지개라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 활로 이 세상을 향해 심판의 화살을 날리지 아니하고 그 활을 보고 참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지개를 보면 우리는 활의 모양을 연상합니다. 여러분, 활이라는 것은 상대를 공격하기 위해 사용되는 무기입니다. 그런데 그 무지개 활의 모양이 여러분 땅을 향하지 않고 하늘을 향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자신이 자기를 향하여 활 시위를 당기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신학자는 이 말씀을 향해서 하나님의 자해하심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스스로를 향하여 활을 쏘십니다. 이 하나님의 자해하심, 이것은 사람의 이성으로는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 우리는 이 무지개를 볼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대신 당신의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돌아가게 하셔서 우리 대신 그분을 죽게 하시고 우리의 심판을 그분이 담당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화가 미치지 않게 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자해하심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우리를 심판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심판하려고 구름을 모으니 구름 속에 있는 무지개가 그 모습을 드러내며 하나님이 하신 언약을 상기시키고 우리를 심판하신 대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게 하셔서 우리에 대한 심판을 대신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죄 앞에서 전적으로 무능함을 아셨습니다. 죄에 대한 무서운 벌이, 죄에 대한 심판이 죄를 끊고 죄를 청산하고 전적으로 새로운 삶을 살게 한다고 보지 않았습니다. 인간은 태생적으로 죄를 끊을 수 없는 능력이, 끊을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아무리 죄에 대한 형벌을 가해도 심판을 가해도 죄를 벗어날 힘이 없다는 것을 하나님이 아시고, 하나님은 벌과 심판 대신 오히려 용서와 사랑으로 우리를 대하기로 결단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이 새로워지고 하나님 앞에서 의로워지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과 벌로 의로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참으심과 용서하심과 스스로 우리의 죄와 고통을 담당하시고 짊어지심으로 우리에게 입혀주신 거룩하고 새로운 의의 옷으로 우리는 새로워지고 우리의 죄의 모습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사랑 앞에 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1995년 4월 19일에 여러분, 미국 오클라호마 연방정부 청사가 테러에 의해서 폭파되는 사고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 사건으로 168명이 죽고 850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아주 엄청난 참사였습니다. 그때 버드 웰치 씨가 그 테러로 사랑하는 딸을 잃었습니다. 그가 딸을 잃고 그런 방황의 날을 보냈습니다. 그로부터 6년이 지난 2001년 6월 11일에 테러범인 티모시 맥베이가 처형이 되었습니다. 유가족은 그동안 살인범에 대한 합당한 처벌로 그들에게 사형을 요구해 왔습니다. 그날 버드 웰치 씨는 다른 유가족들과 함께 이 티모시 맥베이의 처형 장면을 CCTV로 지켜보았습니다. 그리고 티모시 맥베이의 처형 후에 버드 씨가 자기의 심경을 인터뷰를 통해서 말을 했습니다. 어떻게 말했냐? 그날 아침 그가 처형됐지만 그것이 저에게 평안을 주지 못했습니다. 저를 비롯하여 유가족 대부분이 그의 처형을 통해 무엇인가 보상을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처형된 후에도 그들의 마음은 여전히 공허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후 4개월이 지나 한 여자분이 그를 찾아왔습니다. 그 역시 딸을 잃었습니다. 그녀가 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버드씨, 한 가지 고백해야 할 것이 있어서 왔어요. 티모시의 죽음은 제가 기대했던 것을 가져다 주지 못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죄에 대해서 엄격하게 심판하고 형벌을 가하면 마음이 좀 나아지고 위로를 받을 줄 알았는데 그 죄에 대한 형벌과 심판이 아무런 위로와 삶을 새롭게 하는 힘이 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노아의 홍수 후 이 땅에 심판을 거두기로 자기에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용서를 결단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는 것은 자기의 권능, 자기의 전능한 힘을 마구 휘둘러서 하나님이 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힘으로 이 땅을 마구 심판하는 그의 위용 때문에 하나님이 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기의 힘을 부인하고 보복하고 심판하고 벌을 내릴 수 있는 자유마저도 부인하며 스스로 아파하고 스스로 그 고통을 짊어지고 가시는 그 하나님이시기에 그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구원하는 참 구원자와 참 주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지개는 심판을 포기하겠다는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자기의 힘을 포기하겠다는, 자기의 권리를 다 포기하겠다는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폭탄 테러가 있은 지 4년 뒤에 버드씨는 폭파범이었던 티모시 맥베이를 용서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를 용서하게 되니 마음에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마침내 마음의 사슬에서 놓였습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죄인된 우리를 용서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의 큰 사랑과 용서의 은총을 받았습니다. 그 복음이 우리에게 의의 옷을 입혀 주었습니다. 이로 우리는 의인이 되어 새로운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용서의 능력이 우리의 죄를 보게 하고 우리의 죄를 책망하고 죄로부터 우리를 자유하게 하는 참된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임할 심판을 대신 지고 우리 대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것만이 우리를 새롭게 하는, 그것만이 이 세상을 이기게 하는 우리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심판하지 않겠다 결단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스스로 고통당하시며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향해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이렇게 용서하며 사랑하며 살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의 진정한 행복이고 축복임을 말씀하시고, 심판과 원수 갚음 대신에 용서와 참음과 인내로 오늘도 이 어두운 죄악을, 세상을 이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이웃을 대하고, 오늘도 우리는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돌아보며 주님이 걸어가신 그 십자가 길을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 더욱더 하나님의 사랑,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고 주께서 이 땅에 베풀으신 사랑과 평화의 길을 걸어가며 오늘 우리 앞에 놓여있는 많은 어둠들을 믿음으로 이겨내며 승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스스로 고통당하시며 스스로 아파하시며 우리에게 삶의 길을 허락하여 주신 우리 주님의 사랑을 감사하며 우리 주님께 찬양과 경배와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가 아무리 어둠에서 헤어나오랴 발버둥 치지만 우리 안에는 그런 능력이 없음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오직 우리를 위하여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 그 결단, 그것이 오늘도 나를 새롭게 하고 새 길을 가게 하는 진정한 능력임을 발견하고 늘 주님의 사랑과 십자가의 희생을 깊이 묵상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